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 우리가 그동안 이 신의 성품으로 부름을 받은 성도들의 신학의, 신앙의 덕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에 있는 신앙의 덕목들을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이제 그 후에 팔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해서 이 덕목들의 그 가치와 중요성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아, 우리는 다 아, 아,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이고, 어, 그리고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어, 약속들을 그 내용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세상 사람들과 다른 하나님의 약속과 부르심, 여기 나오는 대로 어, 십 절에 있는 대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라는 말씀같이 그 부르심에 부응하는 이제 삶을 사는 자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 제대로 그 부르심에 맞는 행보를 보이고 있느냐라는 것을 점검하는 데에 이 오 절에서 칠 절에 나열된 덕목들이 우리의 이정표가 될 것이며, 또 우리를 부르신 이가 이 땅의 유혹이나 땅의 약속들과 다른 부르심이라는 사실 때문에 십일 절에 있는 바와 같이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하고 있고 그리 부름을 받았다 하는 사실 때문에 이 세상과 어떻게 다르게 가야 되느냐 하는 면에서 또 하나의 우리에게 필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 속에 이 땅을 걸어간다는 것이 그 하나의 소원으로 믿음의 종말론적 약속으로 이해돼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그것이 그런 목적과 결국으로 밖에는 이해되지 않거나 또 소유되지 않으면 이 세상을 살아있는 동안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들이 제외됩니다. 내세적이라는 것이 또는 종말론적이라는 것이 지금의 현세에서 사는 이 생을 값어치 없게 여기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만 있고, 그래서 결국에 나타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보상을 받는 미래로 모든 책임이 또는 기대가 넘겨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가지는 믿음이, 약속이 이 세상 속에서도 그 목적을 향하여 나가는 과정이라는 증거들과 열매들을 가진다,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팔 절에 있는 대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부르심의 완성이라는 것은 물론 내세로 종말로 미루어지고 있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 목표를 향하여 이 세상이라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재하며 그 목적지를 향하여 걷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완성이라는 측면에서 보는, 보자면 많이 미흡할지라도 예수를 믿는 자의 그 믿음의 실상들이 그의 삶에, 그의 존재에 이 살아있는 궁극적인 목적지가 아닌 이 세상에서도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여기 있는 어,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하는 어, 꼭 그 계단적이고 어, 더 진보적인 그 나열은 아닐 것입니다만은, 그 완성을 향하여 나가는 우리의 현실이 무궁무진한 그 완성을 향하는 과정에서라도 충만하고 넉넉한 열매와 증거가 있다고 가르치는 셈이지요.
어, 이것을 우리의 삶에서 누리고 확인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어, 책임 회피이거나 변명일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성경이 얘기하는, 예를 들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나오는 바와 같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은 어느 곳에서 어느 경우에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살아내야 할 책임이며 권리로서, 그리고 허락된 지금의, 지금의 약속으로서 주어집니다. 아, 제가 자주 그, 그 특별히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서 개업 예배에 초대를 받으면 꼭 이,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자주 인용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업을 위한 어떤 일이라도 먹고 살기 위해서만 있지 않고 성도들에게는 복되게 그 생업의 현장이 혹은 생업의 방법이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는 시간과 장소와 기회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그만 사업을 하든 또는 회사원이든 또는 어떤 생산업을 하든 노동을 하든 조그마한 가게를 하든 거기 그 우리에게 허락된 생업을 영위하는 수단과 자세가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릅니다. 성경이 얘기하듯이 상전을 주인같이 모시고 하인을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일의 실천은 어느 모양 어느 경우에도 다 적용되는 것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생애 속에 모두가 핑계될 수 없는 기회로 주어져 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아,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 생업의 문제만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어쨌든 살아있음으로 마주쳐야 하는 여러 환경을 가집니다. 이웃을 가지고 시대를 가지고 나라를 가지고 환경을 가집니다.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대처하며 어떻게 수용하며 어떻게 반응하느냐, 모두가 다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확인돼야 됩니다. 믿음을 갖고 하느냐, 거기 덕이 있느냐, 거기 지식이 있느냐, 거기 절제가 있느냐, 형제 우애가 있느냐, 사랑이 있느냐 라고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옳은 일을 할 때라도 또는 아무리 억울할 때라도 우리에게는 늘 성경이 얘기하는 이런 우리에게 허락된 약속들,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과 그 목표가 어, 어, 추구하고 요구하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어, 본질과 존재 방식이 있단 말이죠. 그것은 우리 잘 아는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의 이, 이 유명한 말씀에 이렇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찾아서 또 확인합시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신약성경 삼백팔 페이지로 가면 성령의 열매가 나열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는 것은 이 열매를 지금 방해하거나 제한하거나 금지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성령의 열매는 나타나야 되고 나타날 수밖에 없는 성령을 쫓아 사는 모든 성도들의 현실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룰 때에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성령의 열매들을 보면 능력적이지 않고 기술적이지 않습니다. 지식적이지도 않고 어, 이것은 성품적이고 어, 하나님의 사람들의 본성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그렇죠. 아까 얘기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요구와 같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어느 형편 어느 경우에도 가능하듯이 이 성령의 열매는 어느 형편 어느 입장에서도 요구되고 가능한 것입니다. 배우고 못 배운 것, 가지고 못 가진 것, 높고 낮은 것의 차이가, 구별이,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이 문제들은 우리가 왜 생각해 봐야 되느냐 하면 이, 이것 자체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이 그 십육 절에서부터 있었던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는 요구 때문에, 명령 때문에 주어진 목록들입니다. 성령을 따르는가 확인하라는 거죠. 우리는 어느 그 시험에 제일 많이 빠지느냐 하면 성령을 따라, 따라 살겠다는 의욕 때문에 열매를 못, 못, 못 만드는 것을 놓칩니다. 아, 젊어서는 말이죠. 저도 제 젊었을 때를 돌아보면 젊어서의 의욕은 그 의욕을, 그 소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훈련과 인내, 집중력 같은 것으로 가지 않고 진심과 열정으로만 먼저 가거든요. 그래서 젊어서의 진심은 늘 고함으로 나옵니다. 그죠? 늘 고함으로 나오고 그 과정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진짜다 아니다의 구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평적입니다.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진다는 생각을 못하니까 구십 퍼센트가 된 사람에게도 십 퍼센트의 부족을 지적하는 것으로 자기의 그 진심과 거룩한 의욕을 훈련하고 노력해서 끈기 있게 가야 된다는 것을 그 비평 하나로, 그 고함 하나로 대체합니다. 근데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본인 자신이 이런 성령의 열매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나오는 이런 신앙의 실제적, 실제적인 내용들이 우리의 삶과 존재에 만들어져 나가고 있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신앙을 고백하고 주장하고 어, 확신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존재가 살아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이제 이렇게 신앙 공동체로 모이면 어, 교회 안에서 제일 큰 소리 치는 사람은 누구냐면 신앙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적인 욕심이 많은 사람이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살면 배우는 것이 여기 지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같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거든요. 여긴 고함이 없거든요. 고함이나 째려봄 음, 이런 건 없는데 의욕적이고 진심 일변도이지 자기가 살아내지는 못한단 말이죠. 그 명분과 의욕은 있고 살아내지는 못한다고요. 그래서 이, 요, 요 근래 들어서 자주 하는 얘기지만 표정이 좋아야 된다니까요. 표정이 좋다는 것은 그의 성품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표정이 나쁘면 벌써 어, 어, 여기 사실은 하나 빠진 건데 표정 좋음, 이걸 우리 교인들만 성령의 열매 하나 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진심을 얘기할 때, 옳을 때 특히 그래야 됩니다. 근데 그것을 인간이란 묘해서 실력 이상으로 표정을 만들면 다 압니다. 그죠? 왜 아느냐고요? 그때 말한 것이 나와서 공개적으로 표정을 지을 필요 없는 소소한 삶의 순간들과 연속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 안 하다가 갑자기 그러면 금방 우리는 그 위선적이라는 느낌을 가집니다. 그래서 저는 연속성을 가지기 위해서 사석에서나 공석에서나 그냥 이렇게 약간, 약간 아직 성령의 열매가 충만하지 않다는 것을 시인하는 표정을 감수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나 고쳐나갈 작정입니다. 아, 이 이십삼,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까지 있었던 이 성령의 열매들은 뒤에 이런 단서를, 이, 왜 이 열매들을 강조하느냐라고 이렇게 붙입니다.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나오는 신앙의 덕목들을 나열한 이유가 분명해지죠. 이, 이것들이 있는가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살고 그것을 믿음으로 하여 그 부르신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가를 뭘로 확인해야 되느냐? 아, 나라는 존재가, 나의 성품과 인격이 신앙으로 변화되고 있느냐? 내 믿음과 고백들이 내 삶에 메꿔지고 있는가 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어, 동시에 이것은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추구하는 이런 음, 약속들, 소원들이 또는 믿음들이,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믿음들이 이 세상이 요구하고 약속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길이요, 다른 내용이요, 다른 목적지라는 것을 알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시면 우리 잘 아는 믿음장에 이런 우리의 도움을 주는 말씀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백육십사 페이지입니다. 십삼 절부터 봅니다. 앞에 믿음의 사람들을 나열하고 이제 십삼 절 이하의 이 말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우리가, 우리가 가는 음, 길이, 목적지가 또는 약속된 내용들이 무엇인가를 이런 신앙의 내용들로, 그래서 자기의 인격과 성품과 삶에서 확인해야 한다면 그것이 내적인 이정표라면 외적인 이정표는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과 다르게 삽니다. 인격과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인생관, 세계관, 가치관이라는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더 큰 틀에서, 더 영원한 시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세상과 세상의 요구들과 병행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삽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히브리서 십일 장이 얘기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그래서 이 땅에서, 이 땅이 우리의 본향이 아니고 우리의 본향이 여기 아닌 다른 데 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나그네로 살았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가지는, 세상에서에도 윤리와 도덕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뭐 이런 신앙적인 그 덕목들을 논할 때 세상에서도, 세상에도 도덕이 있으며 윤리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서로 다른 것이, 세상이 인간들에게 요구하는 고급한 도덕이요 윤리라 할지라도 그 중심 사상은 기본적으로 자기의입니다. 인간의, 에, 에, 인간의 가치에 대한 세상적인 긍정입니다. 인간의 자족성을 증명하자는 자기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 군자의 도만 해도, 군자의 도는 그 의를 지키는, 윤리와 도덕을 지키는 이, 이유가 우리 성경에 나오는 비유같이 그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비유같이 나는 저 사람과 다릅니다 라는 증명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신의 우월감을 증명하는 것이요, 생명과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 비교되는, 더 자신이 하찮게 여기는 존재와의 구별로서의 자기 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세상이 만들어내지 못하는 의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의, 너무 그 구원론이라는 것을 심판을 면하고 천국을 가게 됐다라는 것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세상이 만들어내지 못하는 진리와 생명과 영원이라는 내용으로서 어, 그 의가, 하나님의 의가 예수 안에서 주어졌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내용들은 세상이 가지는 그 어, 목표나 또는 내용이나 기준과 비교할 수 없이 다릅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가면 바로 이 비유가, 아, 비교가 이렇게 나옵니다. 삼백십삼 페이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 그럽니다. 이들은 허망하고 어, 생명이 없는 자들입니다. 허망하다는 것은 진정한 내용이 없으며 어, 생명이 없다는 것은 말 그대로 살아있지 못한 것들입니다. 죽은 의입니다. 우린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 절 이하에 나오는 바와 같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세상이 만들어내지 못하는 의와 진리와 생명으로 부름을 받는데, 그것은 내용에서 같은 세상에도 믿음이 있습니다. 세상에도 지식이 있으며 세상에도 덕이 있습니다. 세상에도 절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윤리와 도덕들은 아까 얘기한 대로 자기 의에 불과합니다. 생명이 없고 진리가 없는 자들의 치장에 불과하다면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진리와 생명의 내용으로서 덕목들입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예수 안에서만 허락되는 진리와 생명으로서 진리와 생명을 만들어낼 수 없는 세상과 다릅니다. 아, 이렇게 계속하죠. 이십오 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왜 거짓을 버려야 되느냐? 왜 거짓을 버려야 되냐? 우리는 이웃을, 이웃을 해쳐서 우리의 이익을 채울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필요는 이웃에게서 뺏어오는 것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 이외 다른 곳에서 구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다르게 만듭니다. 성령의 열매가 세상이 말하는 윤리 도덕과 다른 것이 여기 있습니다. 세상의 윤리 도덕은 자기를 치장하는 것 외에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는 허망한 존재의 몸부림에 불과하지만, 허세에 불과하지만, 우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실패일 수 없고 끝일 수 없었던 부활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찾아오심이며 반전이며 허락하신 구원인 것을 우리가 누리듯이 신자된 모든 존재의 삶과 아, 존재와 인생은 바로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되는 진정한 진리와 생명의 증거들입니다. 아, 우리가 있는 것으로 거기에 빛이, 생명이, 진리가 아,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 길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모든 백성들이 뒤따라 그 길을 갑니다. 그 개인의 신앙의 책임과 헌신으로서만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되심과 구원하심과 은혜에 관한 증인으로, 그래서 또 하나의 빛이 되어 또 하나의 진리와 생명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중하지요. 세상이 몰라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걸으신 그때도 그랬고 우리가 우리의 생애를 사는 현생에서는 세상이 깨닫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를 부르신 것 같이 우리를 통하여 모든 영혼들을 찾아가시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자로서의 삶은 매우 귀하고 소중하고 그 책임이 막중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런 모든 이십육 절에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치라, 아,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런 모든 말들이 하나의 실천으로서 요구되는 것이 아니고 아, 세상적 기준의 덕목으로서 요구되는 윤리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 뭔가 나야 되지 않아, 이런 아, 상대적인 비교로서 어, 우위에 있어야 되는 어, 책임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린 다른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확인하지 못하고 자기의 생애를 세상 사람과 다른 존재와 어, 인생으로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죠. 뭐라고 했냐 하면요, 일 장 베드로후서 일 장 구 절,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구원이 뭔지 잊었느니라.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영광된 것이 못 보는 소경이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은 어, 소경이라는 말은 듣기 싫을지 몰라도 혹시 눈이 하나만 있을 경우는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자로 사는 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어, 생명을, 은혜를 나누시며 기적을 이루시는 존재와 생애로 불렀다고 합니다. 우리 자신이 얻은 구원만도 놀라운데 우리의 구원만이 아니라 그 구원의 내용을 채워가는 기간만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가 이 땅에 빛으로, 생명으로, 진리로 존재한다는 것 기억하시는 오늘의 말씀과 여러분들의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그 영광과 책임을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신자된 것을 중단할 수 없고 우리의 믿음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짐이 아니라 우리의 자랑인 것을 오늘 말씀으로 확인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을 기억하고 충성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